광주시가 이천이십사 년 제일 차 노사민정협의회를 열고 일하는 모든 사람의 도시 광주 실현을 위한 노사민정 공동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제일 차 노사민정협의회는 기존 광주형 일자리 모델을 고도화해 투자하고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확산시키고 이를 통해 광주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자는 취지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광주형 일자리 모델이 적용된 광주 글로벌 모터스 근로자들의 주거비를 십 점 삼 퍼센트 인상하기로 결정했으며 이 밖에 지난해 삼월 전국 최초로 시행한 산단 노동자 조식지원 사업 확대 방안에 대한 심의도 이뤄졌습니다. 광주시 노사민정은 일과 생활의 균형을 위해 기업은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휴식권 보장 등의 제도에 적극 참여하고 광주시는 일, 가정 양립본부 기능을 강화해 제도 및 기업 문화 개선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광주시는 노사협력 강화를 위해 노동정책자문관을 운영하고 일하는 모든 사람을 위한 광주광역시 조례를 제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노동의 가치가 존중받는 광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시와 노사민정협의회의 지속적인 연대가 중요할 걸로 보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김서경입니다.